응?
어, 어서들 와.
안녕하세요.
아이고 추운데. 아이고 추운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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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가 춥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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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
야,
아이고 이쁘네.
아,
<laughs>
얌전히 있네 그냥 젖꼭지 물고 있으니까.
그래.
어? 어.
아 그래. 악수 한번 할까 아저씨랑? 아이고 안녕.
아저씨 누군지 알겠어요?
어 악수 한번 할까? 아저씨랑?
이거 드릴까?
악수 싫어.
싫대 싫대. 이거 엄마 죽어. 얌전히 있네 그냥 젖꼭지 물고 있으니까.
그래. 아 그래. 이름
정유학이요.
정
유학.
유학입니다.
유학.
예, 가전제품 쪽 영업하고 있습니다.
음, 아내는?
음, 자,
김현아요.
김현아.
네.
애기는?
정혁이요.
혁이 너무 이쁜데, 혁이 너무 귀여운데, 거의 빵빵한데?
너무 예쁘다. 벌써 어.
모자 살짝만 벗어봐. 어, 얼굴 어떻게 생긴지 보게.
너무 예뻐. 너무 예뻐.
한번 벗겨봐봐.
볼살을
<laughs> 아이고 귀여워. 머리통이 어떻게 이렇게 동그랗니? 아, 아이고 귀여워.
아, 지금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뭐 무슨 일로 왔어?
음,
보자.
이제 남편이 제가 출산을 하고 나면은 정관수술을 바로 하기로 했는데 정관수술을 바로 하기로 했는데 자꾸 미뤄요, 안 하고.
음. 아, 아, 안 해? 왜 약속했는데 왜 안 지켜?
왜, 왜 이러?
이제 애를 막상 낳고 보니까 너무 예뻐서 오빠는 또 한 명이 자꾸 더 낳고 싶은가 봐요.
음.
어. 근데 묶냐 마냐를 보살아서 <laughs> 묶는 것도 좋긴 하다.
아,
건전해. 어, 난 이거 왜냐면 이거는 왜냐면
아무거나 물어보라고 해가지고.
아, 잘했어.
청소 잘 왔어.
어디 가서 얘기할 때도 좀 없어.
어.
일단은 원래 제 저의 이제 좀 자녀 계획 같은 경우가
아니 좀.
두 명 정도가 제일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었었거든요.
어.
저도 이제 위에 누나가 있고 이제 혼자인 친구들이 아 정말 너네 부럽다 되게 어, 너네 누나가 네 챙겨주고 하는 것도 부럽고 이제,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자녀 계획이 두 명이었는데 이제 원래 이제 좀 몸이 안 좋았었어가지고 이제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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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아,
임신을 하는 기간에 좀 많이 고생을 했었었거든요. 예, 고생을 좀 많이 했었어가지고 이제 그 모습을 보면서 좀 아, 오빠 난 다시는 이제 애기 못 갖겠어 이제 이런 식으로 힘들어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니까 마음이 되게 안 좋아가지고 이제 아 알겠어 정관수술 할게 이제 이렇게 했었던 건데 막상 이제 더 이상 안 낳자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
아. 음.
<laughs> 되게 아쉬운 거죠. 그냥 제가 평생 살면서 어차피 어, 이번 생에 마지막이잖아요.
아,
애기를 그러니까 딸 얼굴도 못 보고 이제 죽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아,
아내를 딸처럼 잘 감싸주고 사랑하면 되지.
안 그래도 제가 제, 제 첫째 딸이라고 <laughs> 저 키우라고 하고 있거든요.
아니, 아내가 몸이 아프다고 하니까.
원래 안 좋은 게 아니라 임신하면서 좀 고생을 한 거지.
원래 그러니까 임신을 조금 하기 어려운 몸이어서 원래는 난임센터를 추천해 주셨는데 저희가 되게 운이 좋게 자연 임신이 됐어요.
아, 어, 어,
근데 이제 제가 그때 일을 하면서 이제 임신한 상태였는데 이제 약간 좀 제가 체구가 조금 작다 보니까 절박유산기도 있었고 이제 아기를 임신하면서 계속 조산기가 있어가지고 입원하고 막 잘 걸어다니지도 못하고 그런 걸 보니까 이제 남편도 그래 내가 묵겠다 했는데 자꾸 더 낳고 싶은가 봐요.
어, 어, 어.
어. 그래, 부부금실은 좋구나. 묶는다 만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네. 네.
파이팅이, 파이팅이, 어?
애가 딴 데 가서 하나 더 날 것 같으면 묶는 게 맞아.
아, 아니 그러진 않아요.
근데 하도 그런 행실이 보이면은 자르는 것도 옆에서 봐야.
이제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고 다른 걸 다 떠나서 그 고생을 또 시키고 싶어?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거예요.
응.
안 돼, 무조건 낳아야 돼. 이제 이러려고 하는, 이제 안 하, 못 하겠다 이게 아니고 조금 더 좀 지켜보자.
아,
왜냐면은 네
아,
몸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생각이 바뀔 수도 있으니.
아.
그러니까 자기가 얘기를 해요. 전 딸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너도 그 절대 앞으로 그런 얘기를 하지 마.
이렇게 그냥
그러니까 저는 그런 얘기조차 하고 싶지도 않고 나중에 제가 절대 다시 똑같은 그 내 아픔을 겪지 말자 이런
못, 못하게 그냥 빨리 잘라버리라는 거예요.
그래.
마음으로 묶어달라고 하는 건데
내가 볼 때는 그냥 낳지는 말고 묶지도 말고.
그러다 생겨버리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둘이 조금 더, 더 신중해야지.
피임을, 그리고 왜냐면 요즘에는 피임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잘 나와 있어.
이제 중요한 건 안 낳는 건 그렇게 낳지 말고, 나는 굳이 완벽하게 그렇게 모든 거를 끝내야 되는가는 난 그거는 조금 어 얘가 사실 쉰한 살 정도 됐으면 그 얘기를 안 하는데 지금 그거를 완전히 다 어, 봉쇄한다는 거는 얘 입장에서는 사실 임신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가지고 그냥 남자로서 다 끝났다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거거든.
아니, 이해는. <laughs> 음.
아, 진짜요?
조금 좀 일러. 그러니까 그 마음을 좀 이해를 해줘야 돼. 그리고 앞으로 정말 본인이 몸이 너무너무 건강해지고 나는 그걸 감수하고라도 아이를 한번 낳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 전까지 네가 자꾸 옆에서 뭐, 뭐, 야, 우리 뭐 낳자 이런 얘기 하지 마.
음.
그거 스트레스 받아.
어.
현아, 몸이 안 좋은데 그거를 그걸 어거지로 갖겠다는 건 네 욕심이야. 그건 진짜
어, 저, 절대.
나도 그런 사례가 있지만 우리도 둘째면서 갑자기 와이프가 임신 중독증이 와서 그 스트레스 엄마가 받는 게 되게 크거든.
이,
그런 게 있어서 부부가 더 행복해고 일단은 와이프 몸을 늘 생각해 주란 말이야.
아,
아니 근데 현아라는 이름이 되게 중요한 이름이야.
이거 김범룡 노래 현아도 있어. 현아 날 버리지 말아요. 현아 날 버리지 말아요.
야, 서른한 살, 스물아홉 살한테 그 노래 백날 하면 뭐하냐, 백날 하면 뭐하냐.
누구야?
처음 들어봤어요.
현아 날 떠나지 마.
<laughs>
너는 관심이 없는 거야. 현아라는 노래가 있어.
사실은 만약에 내 여자친구가 현아면 이 노래는 알아야 돼.
어, 맞아. 근데 내가 이거 내 부부면 그럼 현아 왜 저 어, 경화도 있고.
노래방에서 무조건 불러줘야 돼. 경화도 있어요. 옛날에 박혜성의 경화.
어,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오늘 가서 듣자.
파이팅.
오방, 오방기 한번. 어.
오방기 한번 해줘. 묶는지 막는지 이걸로 봐줄게.
어.
여기서 묶으라면 묶어. 아내가 뽑아야 돼, 이거는. 이거 아내의 고민이니까. 자,
여기, 여기 오는 사람들이 이거 엄청 뽑고 싶어
맞아요. 저
자, 이거 자,
하더라고.
엄청 뽑고 싶었어요.
신축년 과연 둘째가 바로 생기지 않게 남편이 묶어서 오는 게 편한 건지 아니면 쭉 가는 게 맞는 건지. 자, 하나 집어라.
아, 뭐지? 그래.
어, 바로 위에서 파란 깃발이 보였더라. 파란 오방기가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은데.
갑자기 아가 나오는 거 아니죠?
자, 아가 나오면은 딴 데 어쩌? 딴 데 어쩌? 아, 한 귀로 듣고 흘려라.
아, 그래.
속에 경읽기.
누, 누구를?
그러니까는 꼬시는 거야.
애기, 애기 갖자 얘기해도 흘려버려.
어, 애기 이제 꼬시지 않으면 한 귀로 듣고 흘려.
어, 흘려버리고.
어, 이게, 이게 흘리라는 얘기 알았지?
네.
우리 혁이 잘 키우고 마지막으로 저기 뭐야, 너무 건강하고 에너지도 <laughs> 넘치는 것 같은데 좀 뛰어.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아내만 너무 괴롭히지 말고, 어,
아내랑 같이 운동하고, 알았지?
네.
음.
좀 발산을 해, 다른 쪽으로. 어.
알았지?
혁이 잘 가요.
화이팅! 가가.
혁이 잘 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혁이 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새해 복 많이
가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해야지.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뻐, 이뻐. <laughs> 잘 가.
네. 저도 이제 그냥 무작정 이제 나차는 아니었지만 어찌됐건 간에 둘째 낳았으면 좋겠다, 낳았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얘기를 했었었는데 수근보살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첫째를 잘 낳은 것도 축복인데 그냥 진짜 무조건 아내 생각대로 좀 진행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 우리 둘 다 합의할 수 있는 다른 방향을 한번 생각해 보자라고는 들었어요, 생각이. 나 지켜줄 거야?
어, 그게 좋을 것 같아.
알았어. 아빠가 엄마 지켜준대. <laughs>